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벌써 십 일차예요. 와우. 금요일 홀리리치의 책 읽고 긍정확언 이십 가지 저게 차 받기 전에 반갑습니다. 크리스티나 퍼피님, 어제도 댓글 감사드립니다. 네, 어, 또 최상호 집사님, 또 매일 봐주시는 귀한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벌써 프라이데이가 됐는데 어제부터 되게 한파죠. 어제 오늘 내일 낮 이후부터 좀 어, 수그러든다고 들었는데 저희도 이제 사무실 옆에 여기 건물 상, 어, 지식센터, 산업지식센터 여기 건물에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는데 하도 바람 때문에 펄럭펄럭한 소리가 거의 뭐 천막이 무너지는 듯한 소리였어요. 그만큼 아무튼 그러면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도 저희 영업사무소 관리부는 이제 어, 본사랑 위치가 이제 다른 곳에 있는데 저희는 나름 따뜻한 곳에 히터를 틀고 있지만 어, 우리 공장 그 일하시는 분들은 자재, 자재팀 특히 이런 분들은 뭐 엄청난 추위에 또 여름에 엄청난 더위에 그 고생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아, 이 감사를 잊으면, 어, 감사를 잊으면 그래서 제일 불행한 거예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작은 거 하나라도. Think와 thank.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Think, 생각하면 thank, 감사하다. Think랑 thank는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하려면요. 어, 감사할 상황이 생기는 것도 물론 좋지만 내가 지금까지 지나온 그 일들이 당연한 것 하나 아니라 은혜였다. 그 작년에 최수종 씨 재작년인가요? 그 수상소감 때도 얘기했듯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습니다. 당연한 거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 아이 한 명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인디안 속담이 있듯이 어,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의 수고, 부모님부터 친구들과 지인들과 모든 사람의 수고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 자, 우리 어, 직장인 콜링 백 일 묵상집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재밌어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래서 왜냐면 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의 구약에 보면 엘리야라는 선지자, 엘라이자라는 선, 선지자가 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 바알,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그 악한 거짓 선지자들과 그 거의 한판 붙는 게 있어요. 산에서, 갈멜산에서. 근데 그 이방 선지자들은 팔백오십 명이나 되고 엘리야는 혼자였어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의 가뭄이 어마무시한데 일단 제사상을 차리고 동물들을 잡아가지고 이제 거기에 불을 내려달라. 누가, 누구 신이 진짜냐 해서 불을 내려달라고 한번 기도해보자 해서 팔백오십 명 그 이방 선지자들이 먼저 막 난리를 쳐요. 뭐 자기를 학대하면서까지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하면서 막 하는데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한참 그러고 나서 이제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엘리야는 그 주변에도 물로 빡 뿌리라 그래요. 불이, 불로 해도 물, 물이, 물이 있으면 불이 잘 안 타잖아요. 사실 그죠? 그렇게 쫙 했는데도 하나님 여호와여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주세요 기도했는데 불이 내려오면서 모든 물까지 다 마르게 해버렸어요. 그, 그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거짓 선지자들을 잡아 죽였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좋아질 상황이 좋아질 줄 알았더니 그 이방 선지자들의 그 여왕이었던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어, 막 나서는 거예요. 엘리야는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승리를 했는데도 그들이 항복하지 않고 어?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니까 한없이 도망갑니다. 그 도망갔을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 나와요. 로뎀나무라는 곳에서 계속 누워서 자요. 잠만 자는데 천사가 잠깐 깨워요. 그 다음에 그것도 재밌어요. 깨우는 게 아니라 어루만지며. 이거 우리가 아이들 깨울 때 어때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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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애기 음, 우리 딸 우리 아들 우리 딸 뭐 이렇게 그 어루만짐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일단 일어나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랑 떡이랑 물이 있대요. 먹고 다시 누웠어요. 또 자요. 나중에 또 천사가 와서 또 어루만져. 또 일어나서 먹어라. 너가 먼 길을 가야 되는데 못 가면 안 된다. 또, 또 먹고. 그래서 사십 일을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이, 이런 게 되게 좋지 않나요? 로뎀나무 그냥 먹고 자고 쉬는 거. 때로는 손과 발을 다 힘을 내려놓고 쫙 뻗을 때가 필요합니다. 잠이라는 게 뭘까요? 잠은 내가 내 능력으로만 세상을 살아가지 않고 때로는 손을 놔버려도 세상이 어, 정말 하나님 주관하셔서 돌아간다는 걸 체험할 수 있게 하는 시간이에요. 내 뜻대로 내가 쥐어지면 죽어요. 우리는. 그럼 잠을 못 자거든요. 그러지 말고 내려놓는 겁니다. 쉴 때 잘 쉬는 거. 일할 때 빡시게 하더라도 쉴 때 잘 쉬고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으니 내려놓으세요. 오늘 수고를 했으면 수고도 하나님 은혜를 하시고 내려놓을 때 내려놓으시고 그럼 평안 되시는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첫 보겠습니다. 일, 칠, 구, 사람 너무 지롭고 그러고 삼, 전부 다 됐다. 이 교회 아름다워 어렸다. 삼, 아들 다 우리 조건 하는 격점 없는 자기 차가 따사 우리 삶 행복하고 하나 되는 정말 하나 되는 정말 위에 사람보다 아래가 우리 하나 돼서 정말 귀하게 쓰면은 넘버원 기업 됐다. 원한 자랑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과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출거지 육, 성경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자가 됐다. 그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타냈다. 십일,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자 됐다. 십이, 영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받았다. 십삼, 십 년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감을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은 어, 에이아이 끌어다니지 않는 스마트폰 빠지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고 창의력 공감 능력이 넘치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사람들 도우려고 했더니 하고 싶은 일들이 세수업 아이템이 넘쳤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두 긍정은 하나님 뜻으로 이루어도가 됐습니다. 예, 내일도 모레도 나미비아 팀 선교팀 연습 모임 엄청나게 해야 될 것 같고 또 일주일 남았습니다. 아, 아내한테 참 미안한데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로 일과 가정 다 잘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주여 응답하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은혜 주세요. 주님의 손만 붙잡고 갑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또 만나요.